오늘은 스위치식 삼색 신호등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신호등에 대하여 학습해 볼 수 있습니다. 제압 방법 첫 번째로 일 번, 이 번 나무판을 연결합니다. 서로 끼워 영상처럼 만들어줍니다. 이 번 나무판을 일 번 나무판에 볼트 소로 고정합니다. 삼 번, 사 번 나무판을 연결합니다. 두 번째로 빨간 전선 세 개, 검정 전선 한 개의 점퍼선을 엘이디 신호등에 끼워줍니다. 나무판 아래로 정리합니다. 볼트소로 고정합니다. 세 번째로 스위치의 양면 테이프를 가위로 잘라 붙여 일 번 나무판에 붙여줍니다. 네 번째로 스위치에서 나온 빨간 전선을 하나씩 빼내어 묶어줍니다. 점퍼선에서 나온 빨간 전선과 스위치에 남은 빨간 전선을 순서대로 삼 피 커넥터에 연결합니다. 점퍼선의 검정 전선, 건전지 끼우개의 검정 전선, 스위치에 하나로 묶은 빨간 전선과 건전지 끼우개의 빨간 전선을 이 피 커넥터에 연결합니다. 다섯 번째로 건전지 끼우개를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볼트대로 커넥터들을 고정합니다. 케이블 타이로 정리합니다. 여섯 번째로 스위치에 색깔별 버튼을 끼워주고 눌러봅니다. 빨간, 노랑, 초록 불빛이 켜집니다. 전선 회로를 정확히 연결해야 작동됩니다. 색칠 도구를 이용하여 색칠해봅시다. 스위치식 삼색 신호등이 완성되었습니다.